여러분, 책 들을 시간이지요. 안녕하세요. 십 분 동안 책의 요점만 뽑아 재미있게 전해드릴 윤지현입니다. 오늘은요, 유경철의 완벽한 소통법이라는 책을 가져와 봤는데요. 이 커뮤니케이션이 무슨 일을 하든지 참 중요하잖아요. 모든 문제의 근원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는 말도 있는데 커뮤니케이션을 잘할 수 있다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그만큼 많겠죠? 오늘의 책 듣는 십 분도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셀럽이 선택한 책 듣는 십 분. 일, 관계, 갈등이 술술 풀리는 커뮤니케이션의 법칙, 유경철의 완벽한 소통법을 들려드립니다. 사람들이 조직을 떠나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 연봉, 업무 환경, 비전, 기업의 성장 가능성, 야근과 같은 이유가 아니다. 바로 상사와의 갈등 때문이다. 다른 조건이 완벽하다 하더라도 상사나 동료와 갈등이 생기면 일을 제대로 할 수 없다. 그렇다면 기업은 어떠할까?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직원들이 해고되는 가장 큰 이유 역시 전공이나 전문 지식 등의 역량이 아니라 대인관계와 소통 능력 부족 때문이라고 한다. 이처럼 조직이나 개인 모두에게 소통 능력은 매우 중요한 역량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진짜 소통을 잘할 수 있을까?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자. 첫째, 상대방과 대화할 때 말하는 목표와 목적을 명확히 표현한다. 둘째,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누구나 존중받고 높이 평가받기를 원하는 개인적인 욕구가 있기 때문이다. 셋째, 비언어적인 소통을 제대로 이해한다. 상대방의 몸짓이나 표정 등 비언어적인 표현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상대방의 말에 감정이나 편견이 있다고 생각해 제대로 대화할 수 없다. 넷째, 소음이 들릴 수 있는 주변 환경을 피한다. 제대로 된 소통을 위해 최대한 대화를 잘 나눌 수 있는 공간을 찾아 소통을 시도하는 것이 좋다. 사람들과 원활한 관계를 맺으며 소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관점이 타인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신념과 가치관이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고 관계를 어렵게 만든다면 신념과 가치관을 유연하게 바꾸거나 버릴 수 있어야 한다. 신념과 가치관을 바꾸면 나의 능력을 다양하게 쓸 수 있다. 소통하면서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은 상대방과의 갈등이다. 따라서 갈등이 생겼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소통 능력을 크게 좌우한다.
결국 갈등은 해결해야 할 우리의 과제이므로 갈등 해결을 위한 일곱 단계에 맞춰 해결해보자. 일 단계. 갈등 해결을 위한 마음의 태도를 잘 갖춘다. 최대한 열린 마음으로 비판하지 말아야 한다. 이 단계. 타인의 처지에서 생각해본다. 상대방을 먼저 이해하려는 마음을 갖는다면 그 상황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 삼 단계. 서로의 근본적인 관심과 욕구를 파악한다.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이해했으니 이제 나의 욕구를 전달하고 상대방의 욕구를 확인해야 한다. 사 단계. 서로의 관심과 욕구에서 공통점을 발견한다. 공통점을 발견하는 것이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유리하다. 오 단계. 서로의 관심과 욕구에서 차이점을 발견한다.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떤 부분을 협력하거나 타협하거나 양보하면 잘 해결될 수 있는지에 대해 서로 고민하는 것이 중요하다. 육 단계. 욕구의 차이를 알아냈으니 최대한 협력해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을 모색한다. 이 단계에서 합의가 잘 됐다면 칠 단계, 그것을 실천하기 위한 실행 계획을 만들고 평가하고 관리한다. 사람들 간의 소통이 잘 되지 않는 데는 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이 성격 기질의 차이다. 소통의 관점에서 성격 기질이 중요한 이유는 대화하는 과정이나 내용 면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도 각자 받아들이는 방식이 너무 다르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것을 인식의 차이라고 말한다. 사람들은 모두 독특한 인식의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이해하지 않으면 소통할 수 없게 된다. 즉, 자신의 인식과 타인의 인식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인정해야 소통이 된다. 사람들은 성격 기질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기 때문에 성격은 타인과 관계를 맺고 소통하는 상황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우리는 일상에서나 사회생활을 할 때 실제 나의 성격대로 살지 못한다. 자신의 성격대로 살다 보면 타인과의 갈등이 심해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이다. 심리학자 융은 사람들이 각자의 페르소나를 쓰고 살아간다고 말했다. 페르소나는 라틴어로 고대 그리스의 연극에서 배우들이 쓰던 가면을 뜻하는데 자아가 다른 사람에게 투사된 성격, 외면적으로 자신이 보이기를 원하는 모습을 말한다. 이러한 페르소나가 있어서 사람들은 자신의 진짜 모습이 아닌 만들어낸 모습으로 타인에게 비치며 산다고 한다.
조직에서는 상사와 잘 지내기 위해, 동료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페르소나를 쓰고 그러한 페르소나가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해준다. 그러나 융은 페르소나를 사용하여 적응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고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다. 사람들은 자신의 성격 기질대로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며 자신의 성격 기질을 제대로 알면 자유자재로 페르소나를 쓰면서 일상의 삶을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우리는 일상에서 그리고 조직에서 매일 대화하며 살아간다. 이때 처음 만나는 사람이든 매일 만나는 사람이든 상대방의 상태를 잘 이해하고 대화를 시작하면 대화가 원활하게 진행된다. 여기서 필요한 스킬이 바로 라포다. 라포는 서로를 잘 아는 상대뿐만 아니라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마음의 가교 역할이 돼주는 기법이다. 라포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과 적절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느낌을 줘야 한다. 그리고 상대방의 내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감을 통해 상대방의 상태를 잘 관찰해야 한다. 표정, 몸의 움직임, 목소리 등 전반적인 상태를 오감을 통해 파악하여 그 사람의 상태와 나의 상태를 맞춰주면 정서적인 교감을 이룰 수 있다. 상태를 파악한 후에 상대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반응을 보이면 상대방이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돼 라포가 형성된다. 상대방과의 소통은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그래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말하는 것은 좋은 소통법이 아니다. 말은 신중해야 하기도 하지만 상대방의 감정을 잘 보듬으면서 말할 때 서로 교감하고 있다고 느끼게 된다. I 메시지는 나를 주어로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면서 상대방을 배려하고 설득하는 것이다. 반면에 you 메시지는 너를 주어로 상대방이 행동한 것에 대해 비판적으로 표현하게 된다. I 메시지는 진정한 나를 표현하기 때문에 개방적이고 솔직한 인상을 주면서 상대방을 이해시킬 수 있고 협력적인 분위기를 만들 수 있지만 you 메시지는 상대방을 중심으로 비난하게 돼 상처를 줄 수 있고 일방적이고 공격적이어서 상대방에게 저항감을 느끼게 한다. 자동차 왕이었던 헨리 포드는 성공의 비결이 있다면 그것은 타인의 처지를 이해하고 자기 처지와 동시에 타인의 처지에서 사물을 볼 줄 아는 능력이다 라고 말했다. 타인의 처지를 이해한다는 것은 역지사지로 상대방을 보는 것이다. 내가 저 사람이었다면 어떤 결정을 했을까? 어떤 선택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며 그 사람의 처지에서 들어주는 것. 그것이 공감적 경청이다. 그래서 흔히 공감적 경청을 잘하면 타인의 마음을 잘 열 수 있다고 한다. 말하면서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열기 때문에 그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다.
비폭력 대화의 마살 로젠버그는 상대방과 소통을 잘하는 방법은 결국 타인과 얼마나 공감을 잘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며 공감의 전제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다. 공감이란 다른 사람의 경험을 존중하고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이다. 우리는 공감하기보다는 충고하거나 안심시키려 하고 자신의 처지나 느낌만을 설명하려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공감은 자기 마음을 비우고 다른 사람에게 귀 기울이는 것이다. 이처럼 공감은 타인에 대한 나의 생각이나 선입견을 내려놓는 작업이다. 내 생각을 버리고 타인의 생각을 들여주려는 자세. 최대한 나와 상대방을 연결하려는 마음이다. 상대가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그 내면에 있는 본심을 알아내 나와 상대방이 연결되는 상황이 이루어지면 공감은 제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대화할 때는 제대로 공감할 분위기를 만들어 충분한 시간을 갖고 무조건 들어줘야 한다. 대화를 끊지 않으며 상대방의 말을 있는 그대로 들으며 내 방식대로 판단하지 않아야 한다. 온전하게 그 사람에게 집중할 때 공감은 극대화된다. 결국 소통은 자신과 대화하는 과정이다. 자신을 이해하고 타인에 공감하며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자세. 결국 타인의 변화를 바라는 것이 아닌 나 스스로 변하는 것, 그것이 소통의 출발점이다. 네, 원만한 소통을 위해 꼭 필요한 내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타인에 대한 선입견을 내려놓는다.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사실 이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잖아요. 그만큼 노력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내일 더 좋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기 바라며 책 듣는 십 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